미 노동부가 이월 십이일 발표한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하며 시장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는 지난해 유월 이후 칠 개월 만에 다시 삼 퍼센트대로 진입한 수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미국 경제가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가는 상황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다시금 고조되고 있습니다. 주요 상승 요인을 보면 에너지 가격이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특히 휘발유 가격은 일 점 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계란 가격의 폭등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의 여파로 전월 대비 무려 십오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는 이천십오 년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물가 상승세에 주거비까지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며 전체 상승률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물가 상승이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를 지연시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월 금리 동결 전망이 팔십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죠.
Overall, a broad set of indicators suggests that conditions in the labor market remain less tight than in two.
이상 미국의 일월 물가 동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